왜 가르쳐주지도 않은 턴을 하고 그래? 몇 바퀴를 도는 거야? 잘했어. 내 어깨 확 돌리지 말랬잖아. 조금만, 조금씩만. 오케이, 다시 한 번. 천천히 중심 또 뒤로 간다. 앞으로, 앞으로 유지한 상태로 시선이랑 어깨. 그렇지, 조금만 열어. 가고자 하는 방향이 어딘지 몰라? 반대쪽도 열고. 아이고. 잘하고 있어. 자신감 있게 해봐. 자, 왼쪽 어깨 완전히 열어. 저쪽으로 열어. 그렇지, 열어. 그렇지, 돌아가지. 유지해야지. 계속 열고 있으면 안 되지. 그건 턴할 때 하는 거고.